お前がどけや。
나이스. 어!
좋았어!
그렇지. 니드.
놔줘, 놔줘, 놔줘.
아, 잠깐만. 아, 일단 잡았어, 잡았어. 됐지. 됐지? 됐.
아유, 진짜.
견제는 사랑입니다.
아, 잠깐만.
아유,
오오오오오오.
다 하고 다니고.
아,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게 뭔 난리야?
<laughs>
빰, 빰빰빰빰빰, 빰. 모두 같이 하나로 묶여.
야, 나는 원래 4패, 5패 정도 하고 시작해.
네, 쟤는 원래 세 번 해야 되잖아.
아, 맞아. 그렇지.
세 판 해야 되잖아.
아, 이해가 안 가는.
아니야, 난 이해했어. 쟤를 이미 알고 있어, 나는.
음,
난 이해해. 원래 그런 애야.
오케이.
예.
<laughs>
좋은 뜻 맞지?
좋은 뜻일까?
이거야?
<laughs>
아, 좋은 뜻이잖아. 좋게 받아들이네.
아, 또 같은 팀이네.
아, 알았어. 좋은 마인드야. 노아 있어, 없어?
있잖아요, 노아 저기.
야, 갑자기 여기 붙었다 간다고?
안녕하세요.
뭘 안녕해.
안녕 뭐하지, 지금 뛰고 있는데, 지금.
아, 잠깐만.
그치.
얘 이거 해결이 안 돼. 이렇게 가볼까?
아, 그렇게 가요.
아니야, 저 형은,
아니, 어차피 패스 안 해.
아,
나도 찬스가 안 나.
줄게, 줄게, 준다고, 준다고!
아,
찬스가 안 나. 그냥 수비만 할게.
갑시다.
어차피 의미가 없어, 지금. 나라고 씨, 계속 쫓아만 다녀야 돼?
준다고!
<laughs>
주면 되잖아.
아니야, 형 혼자 해봐.
아, 아니다.
아니, 마음대로 해.
내가 뭐라 이기네.
어, 마음대로. 아니, 아니야, 마음대로 해, 이번 판은 그냥. 형 마음대로 해, 그냥.
안 돼요. 나 그냥 쫓아 다닐 테니까.
어.
마음대로 하면 뭐라 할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아니, 그냥 마음대로 해. 뭐라 안 할게.
아, 우리 원래
알았어.
어, 그냥 마음대로 해.
봐줘. 내 이쪽 볼게. 이렇게 하자고.
형 그냥 이렇게 하자고?
상대가 가까운 사람 따라가고 리바하고 나머지가 리바하고 이렇게 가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네.
이젠 우리 차례다.
그걸 왜 날 주는데?
수비.
아, 이 형 진짜.
야, 야! 오, 잘했어.
이젠 우리 차례다. お前がどけや。
나이스.
나이스, 안 빠졌어.
어, 좋아, 좋아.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그냥.
아무튼 그냥
어, 마음대로 해, 그냥. <laughs>
멋대로 해, 멋대로.
수비, 수비.
가까워져.
쉴 것 같은데?
아, 있겠다. 오, 나이스! 나 리바 참여하지 마라, 이거 딱.
나이스!
좋아!
오!
오!
우와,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뭐라는 거야?
몰라.
<laughs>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안 했어, 쟤 지금.
형 가운데로 가. 내가 사이드 볼게.
멋진 패스.
이거 센터 3점짜리입니다.
Good 패스.
나이스. 어, 뭐야, 이 형 왜 따라와? 아니, 아, 같이 붙어 있어.
뭐야, 이거!
알았어. 붙었다, 이씨. 뭐야?
뭐야?
나 붙었다?
뭐야?
붙었다.
붙었는데 왜 놓침?
붙었다.
<laughs>
야, 자랑 나랑 거의 1대1도 안 났어.
우리 차례다. 나이스 패스.
와, 잘 줬다.
네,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와, 잘 줬다, 나.
오케이.
뭐야.
<laughs>
나는 잘 준 게 아니고 내가 드리블 잘 친 거예요. 말은 바로 해야지.
아, 오케이.
수비, 수비.
나 안 움직여!
안 움직이긴 하지.
아,
나 렉 걸려 안 움직였어.
움직일 마음이 없는 거지.
일로 안 갔어.
아, 아.
아, 진짜.
이 형들아.
내가 욕먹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이거.
이 형들아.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제발 놔주지 말라고! <laughs> 진짜 짜증나.
야, 내가 준 거야?
<laughs>
멋진 패스.
아, 나 지금 이거 키 이상해.
아,
나 이거 저기 창 꺼야 되겠다, 이거. 창 꺼야 돼, 나.
뭐야, 오씨.
있어, 있어. 나 up했어, up했어.
오케이. 오케이.
와이드 오픈 여기 14까지 올렸어. 15가.
<laughs> 와이드 오픈 아니었잖아.
와이드 오픈이지. 혼자 있었잖아. 아! 아!
안 벌릴 거 뻔히 보이는데 뭐
<laughs>
야, 이거
안타까워해 그래요.
그러니까 말이야. <laughs> 딱 봐도 안 벌렸는데, 뭐. 왜 갑자기 돌아가, 왜 자꾸?
뭐하냐?
패스.
나 지금 딱 짜서, 아이고,
형 마음대로 해.
야,
씨, 이가, 나 박스야. 나 박스야. 그렇지.
俺は
아우,
패스.
패스였어.
뭔 패스야!
내 패스 봤지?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야, 티빙 패스 몰라?
형 가운데로 와요?
嬉しいぜ。久しぶりに本気になれそうだ。
야, 이거 센터 없잖아.
아, 저기 좀.
그렇지. 지금 내가 박스 계속 쳐주고 있다, 센터.
오, 나이스. 오, 마음대로 하니까 잘 되네.
야, 이거 원팀 한 거다.
네, 쟤는 그냥
그냥 마음대로 해야 돼. <laughs> 어.
풀어놔야 돼, 쟤는.
빨리 빨리.
망아지야, 내가. <laughs>
아, 맞지?
아, 아, 좀 붙어봐.
아, 안 돼. 수비가 안 돼.
붙었잖아, 이만큼 어떻게 더 붙냐?
더 붙어야지.
너무 붙지 말고, 체콜 끝에만 밟으라고, 대각으로.
아,
아,
아, 진짜. 저 형은 진짜.
야, 1세븐 답이 없어.
야, 너, 동이나, 야, 너 와서 뭐 했냐?
도와주려는데 형이 따라갔잖아.
<laughs> 그래.
<laughs>
그냥 넘어가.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아, 늦다. 오!
이게 견제가 아니야?
오! 오!
어우.
언제 아니지.
야, 쟤도 쟤 그냥 쏘는 거야. 뭐,
<laughs>
꺾었잖아.
그냥 쏘는 거야, 쟤는 그냥.
꺾은 거.
아, 아,
아, 걸렸다. 아, 이거.
붙어, 붙어. 뭐하니?
야, 나 안에 들어, 아, 아니다.
아.
시간 나왔다. 나 3점 던져봐라.
아, 2점 쏴, 그냥.
던져봐라.
2점 쏘라고! 시간! 아, 시간! 아, 2점 쏘라니까!
알았어.
아,
괜찮아. 21초까지는.
이 양반들. <laughs> 진짜.
괜찮잖아.
막아, 막아, 막아. 나는 저기 사치 위주로 볼 거야.
가운데. 아, 사치 마, 사치 마. 형이 사치 마.
어, 사치 위주로 볼 거야.
아, 사치 마, 형이. 놓쳤다, 이거.
야, 근데 저
블락 안 된다, 저.
없어.
어, 형 거!
내 거야!
나이스! 좋아요.
야, 나 무서워!
이쪽 와, 이쪽 와, 제발, 이쪽 와.
어, 나 무서워, 무서워, 나 무서워.
아니, 왜 안 쏴?
어, 들어왔어!
그렇지.
아이, good shot.
아, 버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내가 잘했다, 이거는, 솔직히. 아.
내가 잘했으니까 MB지.
형은 득점만 한 거야. <laughs>
야, 어시하고 루즈 볼 뺐네.
아.
야, 이게 나은 것 같아, 이게. 어차피 패스 안 줘.
어.
어차피 패스 줘도 뭐랄까, 뭐.
<laughs> 패스를 이상하게 주니까 그러지.
패스 줘도 이거 왜 날 줘, 이 아니야.
패스를 이상하게 주니까 그러지. <laughs>
패스.
난 잘 줬어.
나 보스턴 잘해.
어. 너는 이제 보여줄 거고.
<laughs> 아니, 언제 들어와, 이호.
들어가고 있어. 야, 나 저기 해설하는 거니까 나 술 먹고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막 위트가 아주 그냥.
와, 자기 자랑 진짜 개쩐다, 진짜. <laughs> 아, 왜 안 들어와?
아니, 무슨,
빨리 와.
왔어, 왔어.
몇 폰이 LT예요? 왜 이렇게 느려?
어.
<laughs>
야, 늙어서 손이 느리다. 미안하다. 아, 겁나 뭐라 그러는 거. 저 뭔데?
몰라요.
자, 이제 누가 삽을 쓸 것인가? 나 미리 말할게. 리바가 전부는 아니야.
드라로 도쿄 상대 박스 치는 꿀팁을 달라고요? 도쿄한테 박스를 상대하면 안 되죠.
그거 recycle 그걸로 쳐가야지.
네.
짬뿌!
그거 recycle 그거 리버사이트 그거
그게 뭐예요?
뒤에서 쳐가는 거 뭐라 있는 거.
바이스클로?
아, 바이서클로.
리사이클?
아, 난 왜 이게 기억이 안 나.
임박이어도 이게 상황에 따라 좀 틀린 것 같아요. 제가 끝나고 말씀드릴게요.
아, 이분 잘하던데.
아.
어이, 와, 잘해, 이 사람. 왜 나 혼자 봐? 야, 야, 넘어지면 어떡해?
이 형 왜 이렇게 잘 자빠져?
오이야! 제가 잡았어!
나이스, 왔다.
희바리가 없네.
맞지?
예.
제 잘못이에요.
신발 신을까? 왜 이렇게 희바리가 없지?
예, 신발 신어, 이씨. 바닥에 뭐, 이렇게 미끄러워서 그래.
수비, 수비.
이거 뭐야? 커리야?
커리, 커리, 커리.
알았어. 자기들이 오는데 알아서? 빨리 가줘, 빨리 가줘, 빨리 가줘.
나이스?
그렇지. 빨리 와줘, 빨리 와줘, 빨리 와줘.
형 저기 가져, 가져, 가져.
빨리 가줘, 빨리 가니까 보기 있어.
견제, 견제, 견제.
잡아!
알았어!
아, 리바!
아, 제가 먼저 들어갔어, 포기하고. 야, 달려!
빨리 가줘, 빨리 가줘, 빨리 가줘!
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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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왔어.
여기 와, 여기 와, 이제 빨리 가, 석규!
아, 예, 예. 여기였어, 여기였어.
아, 자, 오케이.
제 잘못이에요. 제 잘못이에요.
<laughs> 센터요?
이젠 우리 차례다.
코인을 모으는 수밖에 없는데. 튀어?
야, 이거 뭐야?
노막이었어!
알았어.
견제, 견제. 아, 견제였잖아.
뭐야?
견제였다고.
누가 왜 견제 다 들어가냐?
<laughs>
야, 양성이 나 빈다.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야, 하! 야, 너무 잘 줬다, 이거.
아, 이거 너무 못 났으면 이상한 거지, 이거는. <laughs> 에단이요? 에단 하시면서 코인을 좀 모으세요. 코인을 좀 모으셔서 덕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와, 빨리 와! 뭐야?
견제!
튀었어, 튀었어.
뭐야, 이거?
아, 이 형 리바가 없는데?
빨리 가, 빨리 가! 아, 리바 안 한다니까, 나. 나 리바 별로 안 좋아해.
아, 아.
빨리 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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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벌려, 벌려!
잘 막아, 잘 막아, 잘 막아.
벌려, 벌려!
나이스 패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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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견제, 견제.
견제, 견제!
얘가 지금, 예!
아, 제발, 리바 좀, nice.
봤냐? 뒤에서 걷어가는 거?
Nice.
제 잘못이에요.
에단도 괜찮긴 한데, 에단 하시면서, 아, 루이스는 안 돼요.
수비, 수비.
<laughs>
루이스 하면은 이제 전쟁 나지.
이제 욕먹기 바쁜 캐릭?
대기실에서 전쟁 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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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형, 형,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야! 좋았어.
와,
그러면 이게 기본이다, 야. 잘하고 있다.
그렇지.
그 바보 같은 게, 저렇게, 아니, 바보 같다고 하면 안 돼.
수비, 빨리 빨리.
나중에. 이렇게 뭉치면 안 돼.
아!
이렇게 뭉치면 안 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놓쳤네! 놓쳤네!
보여주려고 한 거야. 설명 중이었잖아.
<laughs>
무슨 설명을 저기 놓쳐도 돼요?
이젠 우리 차례다.
나 한 번에 두 개 못해. 얘 왜 계속 가?
얘 걸리잖아.
왜 걸려?
<laughs> 몰라.
천이는 그거 거의 안 껴있어. 드리블 저항 이런 거.
아, 이거 형 거야. 내 거 아니야. 형 거야.
이렇게 맨날 변경거리고 블락당하면 그걸 왜 못?
사각형.
뭐야, 그게?
야, 써봐, 써봐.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자,
유후.
신발 신고 다녀라, 너.
<laughs>
발발이에요, 발발이. 선생님 발발이야.
근데?
내가 다 이겨, 씨. 나도 내가 앞에 있으면 다 잡는다고.
못 잡던데?
그때 술 먹을 때 해설할 때 얘기했잖아. 위치가 안 좋다고. 수비 참여가 너무 많아서 그렇다고.
형, 어디가? 형 저기 가야지.
이렇게 하잖아, 나는.
네.
야, 한 판에 블락 하나라도 없으면 나는 허전해서 안 돼.
맞아. 어우, 패스를 웬일로 주네? <laughs>
아, 계속 줘.
어?
야, 이게 왜 노막이야?
뭐요?
난 이걸 이상하게 이해가 안 간다니까.
이거 봐봐요. 나도 노막이었다니까.
<laughs>
귀엽어. 야, 그리고 저거 뭐야. 그 클럽전 이거 등수 들어서 주는 옷 이거 있잖아, 입은 거.
어. 아, 왜요?
이거 입지 마.
나 저거 더럽게 많은데?
우리 클럽하고 안 어울려.
어? 왜?
우리 클럽하고 안 어울려.
잘 어울리는구만.
안 돼. 폭행은 이런 거 입지 마.
<laughs> 내 욕하고 있었어?
아니야.
욕하기, 아니야, 욕하기 직전이었어, 그냥.
뭘 아니야. 어, 거의 돌려보면 되니까. <laughs> 항시 녹화는 되고 있다는 점. <laughs>
상관은 없다는 점 어쩔 건데? <laughs> 어쩔 건데?
어, 오케이.
응.
<laughs> 아유, 동생이 착하니까 참지. 아유. <laughs>
또 왔네.
뭐예요? 누군데?
저 방금 전에 저격한 들었네, 이거. 누구니? 천황이니?
아니, 형님, 저.
아, 얘 기족이네.
맞아.
아, 체린이다. 아, 나 체린 제일 싫어.
다 막으면 되지, 뭐, 싫어.
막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난 저 반대로가 너무 싫어요.
야, 그게 뭐가 어렵다고.
아니, 나 적응이 안 되는데, 나는 저거에.
그거 이제, 아이, 그 나중에 얘기해. 아유, 씨.
이게 어려워? 이게 어렵냐고.
뭐가?
아,
뭐?
이게 내 탓을 해? 나 센터랑 같이 세스세 하고 있었는데.
<laughs>
나 옆에 붙어 있었어?
튀었다. 오!
편하게, 진짜.
왜 1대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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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1. 못 뚫는다. 못 뚫었다. 웬일이야?
야, 너는 못하고 해.
옳지.
나 2대1이었거든?
네가 못한 거야.
어?
패스하면 되지, 2대1이면.
오케이.
수비, 수비.
아, 옆으로 좀 막아봐.
막고 있자!
야, 여기!
없어, 없어, 없어! 아, 또 들어가네.
야, 그거를 왜 둘이 보고 있냐고! 그 안에 들어가는 거를!
난 원래 있었어. 저 형이 따라온 거야.
나는,
저 형이 왜 따라오냐고.
그냥! 야, 뭐야, 야, 너 반대로 쐈다?
야,
반대로 잘 쐈다.
타이밍이 딱 맞았네? 나 저 방향 아니었는데?
<laughs>
나이스 패스.
자, 여기 갈게요. 아, 좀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내가 간다! 알았어, 봤어.
네.
나 간다!
어, 나이스.
나이스! 우연히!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어. 아까 뺐다. 야, 이거, 태우 이거, 번쩍이는 거 뭐야?
어.
동그랗게?
자, 견제 범위.
그래, 나도.
아, 그래.
저 안에 들어가면 견제야?
네.
아.
이렇게! 야, 빨리 가!
아, 갔는데 튀었어.
잡아, 잡아, 잡아!
없어, 없어, 없어.
야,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버려, 버려. 못 잡아, 못 잡아, 저거는. 자, 가져, 가져.
야, 마피아님!
아니, 가져야지.
아, 이게 늦어!
아, 이 형 왜 이렇게 느려?
나 슈가야, 이 자식아!
<laughs> 나도 슈가야.
슈가가 빠르겠냐?
나도 슈가라고.
하라고 이거 안 되냐?
어, 나 반대야, 나 반대야, 반대야. 어, 씨.
근데 어쩌라고.
어, 반대야. 오케이.
어쩌라고, 어쩌라고. 안 되는데 어쩌라고. 야, 얘네 뭐 하냐,
가자, 가자. 가자.
멋진
그렇지.
아, 이거,
3점 슛.
야, 방금 견제 아니었지?
좋아, 좋아. 어, 견제 아니야, 견제 아니야.
지갑 사는 거 보면
<laughs> 주민 됐겠지. 그러니까 안 보이지.
가, 가, 가! 아, 너무 늦어, 네가 동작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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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야지.
나도 이리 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Good pass.
가! 가, 가, 가!
튀었다, 없다.
아, 갔어, 가.
이건 못 잡아, 이건 못 잡아.
오케이, 오케이.
너무, 너무, 너무.
어.
내가 가, 아니, 너 가. 이거, 아이, 가, 가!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가, 가, 가!
아, 이 형 진짜 나 못 살겠네. 좀 와줘야 내가 사이드를 보지.
아, 니는 그쪽만 봐, 그쪽에만.
오케이. 가운데 놓치기만 해, 너.
지금 내 본다니까.
오케이는 뭐야? 갑자기 오케이는 뭐야?
오케이. 잘했지? 잘했지? 잘 쐈지? 오케이.
어, 잘했어.
<laughs>
이게 뭐, 우리 싸우고 있냐?
수비 빨리 빨리.
어!
야!
아, 이 형 진짜 못 살겠네.
3점 슛.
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게 바로 앞에서 걸리는 걸.
야, 이거 걸리기 전에 다리 풀렸어. 나 정확히 봤어.
어, 나도 봤어.
걸리기 전에 다리 풀렸어.
어, 분명히, 어, 옆에서 반대, 반대, 반대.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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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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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리 뭐야?
예.
뛰어.
<laughs>
이 정도쯤이야.
수비 빨리 빨리.
이전 버려, 이전 버려.
어, 견제 아니야?
3 포인트.
야, 견제도 견제인데 나는 왜 못 거야?
뭐하고?
아니, 난 밟은 줄 알았지. 야, 씨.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이거는 진짜.
아, 저걸 저렇게 돌리네, 아까부터.
뭐 이래 던질 수도 있고 저래 던질 수도 있고 뭐 별것도 아니구만.
와, 진짜. 아니,
넣네.
와, 나 진짜 완전 노막이었는데, 와.
수비 빨리 빨리.
그냥 너무 뻔한 플레이 하잖아, 여기. 스크린 걸고. 야, 여기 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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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케이, 오케이.
봐줘. 와, 왜 스크린 뒤에서 쓰잖아.
아.
야, 나 달려갔다.
뒤에서 쓰잖아.
내 쳐다보지 마.
나만 돌잖아, 지금.
쳐다보지 마. 진짜.
<laughs>
뭐라는 거야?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진짜. 그래서. 아, 나 반대.
아, 소리!
멋진 패스.
나이스?
뭐야?
왜?
뭐야?
잘 쐈잖아.
뭐야?
잘 쐈잖아.
기본슛 뭐야?
잘했어.
<laughs>
야, 3점 봐, 3점.
수비 수비. 멋진 패스.
그거 어디 갔어?
튀었다.
뭐야!
아, 이거 잡았으면 이겼는데, 아, 까비.
아, 뒤로 나와서 그래.
패스.
자체 있어. 3점 있어, 지금.
알았어. 견제야, 누나, 야, 가지마!
괜찮, 괜찮.
그냥 여기만 붙어 다녀. 야, 니가 없어.
아, 나 이거, 게이드, 게이드.
아,
게이드, 게이드, 게이드. 아, 잠깐만. 아, 일단 잡았어, 잡았어. 됐지, 됐지, 됐지. 오케이.
이말 없어 안 되네?
<laughs> 아, 다행이다. 와, 씨발, 진짜 살았네.
완전 없애버릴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진짜 다행이다. 와, 와, 나 급하게 막 스테키 눌렀어. 와, <laughs> 진짜.
아,
아, 와, 살았다. 와. 와.
보내버릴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아, 살았다. 아, 큰일
그거 들었으면은 너 오늘 되게 피곤했을 거야.
<laughs> 아,
야, 나도 하고 있었거든. 이저 그냥 궁으로 끝내려고.
아, 아.
근데, 아니, 저지라?
<laughs> 아, 큰일 날 뻔했다. 자, 막판 할게요. 출근해야 돼.
알았어.
아, 큰일 날 뻔했다. 와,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와.
역적될 뻔했다, 너.
그걸 또 다시 스틸을 하네?
<laughs> 아, 코코님 수고하셨습니다. 코코님이셨구나. 아, 나 존나 웃기네. <laughs>
어우,
천왕이 왜 저기가 있어?
강한데?
뭐가 강해? 너가 견제만 안 던지면 된다고.
곰치가
우리는 막판 할 때 항상 지니까 괜찮아.
곰치가 잘해요.
게임.
곰치가 잘해.
지면은 깔끔하게 짚고 나가는 거.
아, 그거 해? 오케이.
아, 그거 해야지.
완벽.
안녕하세요.
누구지?
누구세요?
멋진 패스.
뭐야?
아, 뭐해, 이 형!
뭘 뭐해?
나 걸렸잖아.
아니, 비스트 왜 안 팀?
내가 안 뛰었냐? 쟤가 안 나갔지?
<laughs>
난 눌렀어요.
아, 그래요?
어. 뭘 그래요? 아이, 패스 늦다.
아, 좀 늦었어.
멋진 패스.
<laughs>
알았어. 그래, 인정을 하니까 할 말이 없잖아.
또 패가지고 그냥.
아, 좀 늦었어. 이거 깜짝 놀랐네.
수비, 수비.
똑같지 않은데?
아, 이거 뭐해? 골밑 가서 뭐 하는 거야?
아이, 좀
나이스 샷.
나 안쪽 봤잖아.
아, 피지팀이 우리 건데.
3점 넣었다고.
저기 지금 그거예요. 요키치야.
이젠 우리 차례다.
알았어. 알았어. 그래서 아끼고 있는 거야, 지금. 나이스.
그래서, 어.
어, 그런 게 있냐?
저 레이업 있어요, 저거.
나 그냥 3점 쏘는 애들밖에 못 봐가지고.
<laughs>
가자.
수비, 수비.
막자.
자, 가해, 가해, 가해. 나 가해라 했어요.
아유, 거였어.
나 분명 가해라 했어.
거였지.
아,
뭘 스크린 친다고.
왜 따라가 가해를 보고 있는데?
나 중앙 봤는데 뭔 소리야? 야, 뭐야?
아, 뭐야, 이 형 또 뭐해?
뭐야?
아, 나 여기 볼게요.
나이스
아유.
견제!
견제, 견제.
아유. 야,
안 돼, 안 돼! 어우, 좋아.
아, 니 뭐한데, 씨.
형이 그거 잘 발라.
이런데 때려야지.
조심해. 쟤 믿고 있는 거 모른 척하고 있잖아.
이면 때리는 거지.
야, 이거, 야, 집중을 못해.
형 때문에 뭘 집중 못해. 형이 못해놓고.
어디 여태껏 집중 다 해놓고.
그러니까.
그래. 미안해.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아, 이번에 안 통했어.
아, 걸로 가냐?
안태 형님 화이팅입니다.
누구야, 이거? 야, 이거 시끄러운 애 목소리인데?
어, 견제네?
야! 이거 뭐야?
견제네? <laughs>
멋진 패스.
안태 형님 제 목소리를 잘 아시네요.
그럼, 너 독특하잖아.
네?
누군데?
독특하잖아.
빠빠 형님, 전 빠빠 형님의 제자입니다.
이젠 우리
아, 이거를 진짜.
야!
아니요.
아유, 진짜.
견제는 사랑입니다.
아, 잠깐만.
아유,
오오오오오오.
다 하고 다니고.
아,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아유, 이게 뭔 난리야.
없다!
야,
아, 존나 웃기네.
야, 쫓아나왔다, 지금.
와, 이걸 또 당해?
어이, 또 때려네?
이걸 또 당해?
집중이 안 돼.
몇 번째요? 집중해, 집중!
아, 잠깐만, 나 뭐 한 거야, 나 뭐 한 거야, 나 뭐 눌렀어.
야, 이게 뭐냐고.
아, 못 살겠다. 어, 쏴야지. 나이스. 와, 좋아, 좋아. 집중해, 집중해.
뭐야?
이거 겁나 잡았네. 한 번에 4개 잡은 것 같은데? 2점 줘. 2점 줘버려.
패스!
아유!
아!
야, 이거는 나 똑바로 섰어.
못 썼는데? 너무 앞에 갔는데?
제가 그 사이로 들어갔나봐.
거짓말.
그런가?
이젠 우리 차례다.
몰라, 나.
완벽한 패스.
오야!
아, 나 뭐 쏠라 그랬는데. 아.
Good 패스.
왔다!
빨리 빨리.
나이스!
그래.
아, 스크린! 좋았어. 날 믿어! 원슈 찬스 만들어줄게, 스크린으로.
오케이.
수비 빨리 빨리.
2점 줘버려!
아, 넘어졌어, 넘어졌다고, 넘어졌다고.
해봐야지, 가해봐야지! 아니야!
오케이.
이젠 우리 차례다.
나이스.
야, 중요한 순간이야. 중요한 순간이야!
가자.
얘들아, 중요한 거야? 나 분명히 말했다! 중요하다고!
오케이.
그래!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너브로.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래, 너브로.
아, 이게 나, 이게 나.
나 언제 주나 기다리고 있어. 천망이 듣고 있어서 나 달라고 말도 못하고.
<laughs> 이 새끼 아주 스파이 짓을 하네.
수비 빨리 빨리.
<laughs> 밟아야 돼.
나쁜 새끼. 너 지옥 간다 그러다, 진짜.
야, 잡아, 리바운드 해!
아, 제발. 아니, 어차피 안 발린 건데 블락을 왜 뛴 거야? 아, 형거, 형거, 형, 아.
견뎌봐, 매겨. 괜찮아, 괜찮아.
2점 차야.
넣고 봐, 넣고 봐!
나 궁 있는데. 내만 따라오겠지, 이러면?
맘대로 해봐. 맘대로, 마이크로 해봐.
<laughs>
이젠 우리 차례다.
천망이 나만 따라올걸?
쓸 수 있는 찬스 아니었냐? 야, 좆됐다!
왜?
빨리 빨리.
왜 왔어?
뭘? 어, 초세 들어갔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
형, 이거 천망이만 붙어. 형, 천망이 붙어.
아니지, 전망이가 아니지.
천망이 붙더라고.
맞냐?
얘, 미드 있다고. 아, 얘 붙어야 된다. 튀었다.
오.
우와!
형 뛸 맘 없었죠? 솔직하게 얘기해.
아,
안 뛰던데, 방금?
졌어!
뛰었다고요?
뛰긴 뛴 것 같은데?
<laughs> 아, 수고하셨어요. 아, 이거 막판 졌어야 되는데. 아, 그래야 깔끔하게 디코 나가고 하는데.
그러니까 나 지금 나갈 준비하고 있었거든. 아까 1분 30초 때.
그치, 나 나갈 준비했거든, 나도. 디코 나갈 준비했는데.
따라가더라고.
나이스, 나이스.
와, 고생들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제 나
아,
형님 고생했어요.
출근해야 돼.
야.
갑자기 보고 있냐?
<laughs>
형님, 저 듣고 있습니다, 형님. 형 반응이 좋아?
아니 발판형.
좋냐고, 이 자식아!
아니, 딱 노리고 있잖아, 지금. 그걸 노리고 있는데 계속 쏘냐고.
아, 쟤 나만 잘 발라.